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초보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들, 이것만 하지 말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보려고요. 요것만 안 하면은 무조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자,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 하면은 통조림으로 continue를 하는 거죠. 통조림 30개로 money max 냥코 대포 발사 가능한 상태로 부활하시겠습니까? 예 하면은 망한다는 거예요. 이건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물러나고 물러나고 물러나서 이건 어디서 한 번 정도 할 수 있냐면은 대광란의 고양이 벽이 체력이 1% 남았다. 그러면 그 정도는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전판 다 안 돼요. 그것만 깨면 우주편으로 넘어갈 수 있던 뭐 하여튼 어디에서 걸렸던 간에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통조림 써서 깨봤자 그 다음에 또 막혀요. 어차피 기본 스펙을 늘려야 하는 데기 때문에 아, 내가 여기서 막혔구나, 내 스펙이 여기구나, 차라리 그걸 알아내신 다음에 스펙을 올리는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통조림 쓰시면 안 되고요. 차라리 신의 힘을 쓰세요. 신의 힘. 한 번은 무료거든요. 매번 쓰라는 뜻이 아니라 요걸 쓰라는 거죠. 이것 중에 요 고양이 러쉬, 베이비 러쉬가 처음 한 번은 공짜예요. 그래서 요걸 써가지고 통과를 하세요. 근데 이것도 한 번만 공짜기 때문에 폭탄 쓰는 느낌으로 세계편 3장 달 맴매 선생 깰 때 쓰든지, 거기가 너무 힘들다 그럼 쓰세요. 근데 거기도 사실 그냥 깰 수 있고, 아니면 우주편 1장 달, 거기 쿠오리넨이 나오는데 걔는 보물을 모으기 전까지는 상당히 어려워요. 거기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주편 1장 달이나 세계편 3장 달 절대 continue 하지 마세요. 자, 그거 하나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또 아까운 게 뭐냐면은 통솔력을 사는 거예요. 지금 리더십이 있으면은 리더십으로 완벽하게 회복이 되긴 하는데, 리더십이 없는 경우 통솔력을 통조림 주고 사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제 통솔력이 max가 950이에요. 이게 냥코가 고인물 우대 게임이기 때문에. 근데 처음 초보분들은 통솔력이 100, 200 뭐 이렇잖아요. 그냥 기다리세요. 냥코는 천천히 하는 게임입니다. 통솔력을 통조림 주고 산다. 그러면은 내가 할과금이 아니면은 감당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요거 이상한 데다 쓰면 안 되는 거죠. 요렇게 지금 바사라즈 시리즈 하고 있네요. 일반 시리즈죠. 하이퍼 고양이 축제, 울트라 고양이 축제도 아니고 확률 5%, ultra super rare 확률 5%인데 확법도 아닌 경우, 이럴 때 여기다가 통조림을 들이붓는다. 그러면 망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이고, 그 다음에 고려하실 일이 뭐냐면은 캐릭터를 뽑은 다음에 아, 이 캐릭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리고 가시는 분이 있어요. 캐릭터를 XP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초반에는 그 XP가 되게 커가지고 이걸로 레벨을 높이면 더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다 유저 랭크거든요. 캐릭터 레벨이 유저 랭크예요. 유저 랭크 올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1, 플러스 2 이런 게 모이면 모일수록 점점 좋아지기 때문에 레어 캐릭터라고 뭐 하나 있으니까 됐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더 기본 캐릭터가 만렙을 찍어가지고 뭐 못 사용하게 된다 그러면 MP로 교환하면 되는데 그거는 뭐 초보 아니죠. 그러니까 요 캐릭터 절대 갈지 마세요. 개다리를 차라리 갈아 먹으면 그게 차라리 낫지. 효율은 안 좋은데 요거 하나 얻으려면은 최소 통솔력 200 필요한데 그거를 갈아 먹으면은 경험치 5만밖에 안 주죠. 그래서 효율은 안 좋은데 개다리는 갈아 먹을 수도 있어요. 정 급하면은 나중에 또 얻으면 되니까. 근데 냥코는 캐릭터는 절대 갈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 안다, 이거는 어차피 매질에서 플러스 필요 없고 그래서 내가 갈아서 먹겠다 뭐 이렇게 알고 갈면 상관없는데 보통 초보분들은 잘 모르니까. 그리고 뭐 ultra super rare 똑같은 거 하나 더 있으니까 막 갈고 그래서 경험치로 먹이시는데 저는 비추합니다. 웬만하면 갈지 말고 플러스 1로 다 사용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가장 많이 질문 들어오는 것 중에 보물 모아야 돼요. 보물을 안 모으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이거 보물은 무조건 올금으로 찍어야 되는데, 근데 보물을 모아야 된다는 질문이 무슨 뜻이냐? 초보로 내가 게임을 시작하는데 이 게임을 하드코어 모드로 해도 괜찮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드코어 모드로 한다. 난 보물 안 모으고 할래. 왜 이렇게 힘들지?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자기가 하드코어 모드를 선택했으니까. 보물을 모으시면 됩니다. 이 보물이 모으기가 그냥 모으긴 되게 힘들죠. 통솔력도 별로 없는데 보물 노가다 하면 잘 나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여기 이벤트 일정 보시면은 알람이 있어요. 이번에 언제 업데이트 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세계편 보물을 모으고 싶다. 그러면 Treasure of Terrestrial 세계편, 미래편 이런 우주편 알람이 있거든요. 알람을 맞춰 놓으시면 알람 뜰 때 보물 모으시면 되니까 그렇게 꼭 생각하고 있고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알람 맞춰가지고 보물 꼭 모으시기 바랍니다. 일부러 하드코어 모드로 하지 마세요. 보물의 효율은 뭐 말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보물은 고변산이에요. 고변산. 게임 좀 해보신 분은 하변산이랑 고변산에 대해서 아시잖아요. 전체를 몇 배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전체 캐릭터 하나를 조금 강하게 하려고 경험치를 들이붓잖아요. 그게 아니라 전체 캐릭터를 배율로 고변산으로 강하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보물은 사기입니다. 그러니까 보물을 꼭 모으시기 바래요. 그리고 깜빡하기 쉬운 게 요 가마토토죠. 가마토토는 항상 출발한 상태를 해야 돼요. 이게 가마토토가 초반엔 우습게 보일지 몰라도 나중에는 요 가마토토가 여러분 통조림 주요 수급처예요. 제가 지금 전 대원을 카리스마 레벨로 다 올리고 한번 갔다 오면은 하루에 두 번 정도, 두 번 하고 가끔 새벽에 늦게 자면 한 번 더 보내고 이렇게 하는데 하루에 평균 통조림 한 10개는 얻는 것 같아요, 여기서. 그리고 캐츠아이를 또 가져오기 때문에 캐츠아이 나중에 엄청 부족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초보 때부터 모아오시기 바래요. 레벨이 올라야지 캐츠아이가 나오는 동굴을 탐험할 수 있기 때문에 요 가마토토 항상 보내놓으시기 바랍니다. 통조림 생겨요.
그리고 초보분들이 아, 게임이 막혔다, 힘들다, 짜증난다 그러고 포기하시는데, 포기하시지 말고 로그인 하세요. 로그인. 로그인 하면은 냥코 티켓 한 장씩 주잖아요. 로그인만 하고 있어도 한 달 뒤면은 여러분은 몰라보게 강해져 있어요. 기본 캐릭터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되는 게 은근 쏠쏠하기 때문에, 제 냥코대공략 보신 분은 아무리 초보래도 대가리군 잡을 수 있잖아요. 냥코 티켓 3장 주는 거. 그것만 하고 있어도 엄청 강해져요. 조급하게 생각하지만 않으면은 엄청 강해집니다. 그리고 요 냥코 클럽에 보시면은 골드 회원 최대 통조림 600개 주거든요. 이게 1회는 무료예요. 첫 번에는 무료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뭐 과금되고 그러는 거 아니니까 처음 무조건 요거 냥코 클럽 가입하신 다음에 레어 티켓도 받으시고 통조림 600개 모으세요. 그리고 로그인 꾸준히 하세요. 그러면은 뭐 강해지지 않을래야 강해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게임 안 하고 로그인만 계속해도 몇 달 뒤면 엄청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로그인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 추천드리는 거는, 이건 뭐 해도 돼도 안 해도 그만인데, 초보한테는 저는 강력 추천해요. 고양이 아미고, 예, 피버죠. 얘는 그냥 구입하세요. 통조림 아끼지 말고 구입하세요. 요게 초반에 70원짜리, 75원짜리 고기 하나 있냐 없냐, 이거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이거 말고 내가 이벤트, 다른 이벤트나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70원짜리 고기가 충분히 있다, 75원짜리 고기가 3개 이상 있다 그러면 상관없는데, 초보분들 그러기 힘드니까 고양이 피버 그냥 구입하세요. 초보일 때 고양이 피버가 없으면은 배틀 고양이를 고기로 쓰게 되는데 300원이거든요. 물론 조금 더 성능이 좋긴 한데 사실 의미 없어요. 그 돈 차이로 인해 가지고 게임을 다른 유닛을 뽑고 못 뽑냐에 따라서 게임 난이도가 확 달라지니까 EX 캐릭터 피버는 꼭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아무것도 안 사도 되고요. 그런데 결국 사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유저 랭크를 올리기 위해서. 그러면 이거는 한 1년이나 그쯤에 한 번 정도 50% 할인을 해요. 그럼 통조림 모아놨다가 EX 캐릭터 싹 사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초보들이 대하는 실수, 이것만은 꼭 하지 마세요. 정리를 하자면 통조림 continue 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무료 신의 힘 한 번 있는 걸 잘 활용하세요. 세계편 3장 달이나 미래편 1장 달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통솔력 떨어졌다고 통솔력 구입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나중에는 통솔력이 엄청 쌓이기 때문에 통솔력 max량이 늘어나면은 그때 사는 거에 비해 가지고 훨씬 손해기도 하고 깃발이죠. 깃발이 있기 때문에 통솔력을 구입할 필요도 없어지고요. 그리고 레어 티켓 단뽑이나 확정 아닐 때, 그럴 때 통조림 낭비하지 마시고, 그리고 캐릭터 생긴 거 잘 모르고 XP로 갈지 마세요. 내가 잘 안다 그러면 갈아도 되시는데 그런 분들은 이거 안 보고 있겠죠. 내가 초보인데 이 캐릭터 뭔지 잘 모르겠다, 안 좋은 것 같다, 아니면 내가 한번 써봤는데 안 좋다, 갈자 하지 마세요. 유저 랭크에 엄청 중요하니까 캐릭터는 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Ultra super rare 같은 경우에 내가 경험치가 너무 부족하다, 그래서 갈고 싶다 그러면은 꼭 어디다 문의하고 가세요.
그리고 피버 구입하시는 게 좋고, 보물은 무조건 모으시고 일정 가서 알람 켜놓으세요. 페스티벌 알람 켜놓으시면 보물 모으기 쉽습니다. 그리고 게임 포기하지 마시고요. 로그인만 하세요. 그리고 골드회원 첫 달 무료니까 골드회원 가입하시고 로그인만 계속 하셔도 엄청 강해집니다. 그리고 때때로 쉬지 말고 틈만 나면 가마토토 돌아오면 다시 무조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요것만 해도 어디 크게 실수해가지고 게임이 산으로 갈 일은 없어요. 통조림 낭비 안 하는 게 핵심이죠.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